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는 이미 보증 완료된 매콤달콤한 정통 생삼겹 주물럭 전문 노포. 하지만 에스엔에스 따위 할 시간에 오늘은 어디를 가서 소화제 한 잔 말아먹을까 고민하는 게 우선인 우리 아재들을 위해 준비한 안 숨겨진 맛집. 소화제 안 먹으면 정말 소화 안 될 것 같은 푸짐하고 가성비 좋은 생삼겹 주물럭 전문 노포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 인사드립니다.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추워져 야장에서 소화제 말아먹는 거 좋아하는 저 아재 한 끼. 날씨가 많이 원망스럽기도 한데요. 추위 잘 타는 우리 아재들 바야흐로 벌건색 비닐위에 포장마차로 대피해야 하는 계절이 왔다고 봐야죠. 사실 포장마차 좋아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곳은 겨울에 가야 제대로 낭만적이라고 봅니다. 왜 갑자기 포장마차 얘기를 하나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 오늘 보여드릴 이 집의 메뉴가 딱 한겨울에 포장마차가 생각나버리는 메뉴라고 봐야죠. 이 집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해 있고 주차는 가게 앞에 노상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방문하는 손님에 비해 주차 자리가 협소하니 주의하시고요. 웨이팅이 기본인 집이라 가게 앞에 이런 녀석이 있는데 핸드폰 번호와 인원수를 입력해 예약을 해놓으면 입장 시간이 다 될 즈음 카톡으로 연락이 옵니다. 평일 저녁이었는데 저도 한 삼십 분 기다렸네요. 밑반찬은 바로 세팅이 되는데 주물럭의 매콤한 맛을 달래주는 콩나물 냉국 한 자리 차지해줬고요. 이 집 주물럭과 궁합 오지게 맞아버리는 이 비밀병기, 요거 육십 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가게 내부는 언제나 이렇게 북적북적합니다. 사실 제가 방문하는 다른 맛집들과 비교해 이십, 삼십 대의 비중이 절반 가까이나 되어 꽤나 많다고 느꼈었는데요. 이 집이 인스타 핫플이라고 하더군요. 혹시 인스타 핫플이 뭔 소린지 모르실 우리 아재들 잠깐 딸이나 아들에게 카톡으로 물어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함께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저 아재 한 끼에 피와 살이 된다고 봐야죠. 메뉴판입니다. 사실상 이 집은 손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히트라고 쓰여있는 생삼겹 주물럭을 주문합니다. 이백 그램에 만 삼천 원이면 가성비도 꽤나 괜찮다고 봐야 하고요. 국물이 땡기시는 분들은 찌개류도 추천드립니다. 이 집 찌개도 참 잘합니다. 주문하고 한 오 분여 지나자 주물럭 바로 나와줍니다. 손님 꽉꽉 들어차도 음식 나오는 속도에는 문제 없으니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고 봐야 하고요. 이제 휘휘 저어가면서 국물이 좀 졸아들 때까지 바글바글 끓이면 됩니다. 대충 쓱 훑어도 고기양 많은 거 보이시죠? 이따가 라면사리에 볶음밥까지 먹어야 되는데 벌써부터 걱정이 된다고 봐야죠. 일단 군침을 안주 삼아 소화제 한 잔 꺾어줬고요. 통마늘도 꽤 많은 양이 들어가 주는데 완전히 푹 익어 입에서 사르르 녹아버립니다. 주물럭의 맛을 한층 더 깊게 만들어주는 녀석이라 봐야 하고요. 사실 집에서 주물럭 해먹을 때는 이런 두툼한 생고기 쓰는 게 특별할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식당에서는 가격 등 여러가지 이유로 고기 두께가 얇거나 냉동육을 쓰는 게 일반적이죠. 이렇게 싱싱하고 두툼한 생고기로 맛있게 주물럭 해주는 집, 우리 집이랑 이 집 말고는 못 봤다고 봐야죠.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이 집 비밀병기, 바로 무한으로 내어주시는 갓김치입니다. 시원하고 아삭한 이 갓김치는 정말이지 주물럭과 찰떡궁합입니다. 저 아재 한 끼 구독자 여러분께 다채로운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여러 구성의 쌈을 싸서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사실 계속해서 갓김치 얹어 먹었다고 봐야죠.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특별할 것 같지는 않은 주물럭집에 사람들이 이렇게나 몰리는 이유도 이 갓김치 때문이 아닌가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이쯤 돼서 라면사리 주문해봤습니다. 면은 살짝 익혀 육수와 함께 내어주시니 한 번 더 끓여주면 이렇게 집 나간 남편도 돌아오게 만들어버리는 존재 자체가 감사한 녀석이라고 봐야죠. 소화제를 들이붓고 갓김치 얹어 먹어보면 그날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 다 날아가 버리고요. 깻잎과의 조합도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집은 메뉴판에 볶음밥이 없지만 해달라 말씀드리면 공깃밥에 참기름을 뿌려 내어주십니다. 김가루가 없어 아쉬운 마음을 깻잎으로 달래주고 가스불 켜고 달달 볶아주십시오. 이쯤 되면 아 오늘도 내 발로 가야 하나 걱정하시게 된다고 봐야죠. 볶음밥에도 갓김치 야무지게 얹어 먹고 주물럭 이 인분, 라면사리, 볶음밥, 공깃밥, 소주 두 병 다 해서 삼만 칠천 원 계산 완료하고 가게를 나왔습니다. 맛있어서 입도 즐거운데 푸짐한 양 덕분에 배가 너무 불러 도대체 내 엄지발가락은 언제 볼 수 있나 생각에 잠겨봅니다. 정리하자면 간판에 있는 미녀와 야수는 뭔 의미인지 아는 사람 한 명도 없고요. 평일 저녁에 가더라도 웨이팅 조금 있을 수 있고요. 두툼한 국내산 생삼겹살이 사용되는 이 집 주물럭은 맛 자체가 대단히 특별한 맛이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밑반찬인 갓김치가 곁들여지면서 이 집만의 주물럭 맛이 완성된다고 볼 수 있고요. 빠질 수 없는 라면사리와 볶음밥은 우리 아재들을 주물럭에 늪에서 헤어나올 수 없게 해준다고 봅니다. 녹진해져 더 매콤한 주물럭에 소화제 한 잔 말아드시면 그날 업무 스트레스 다 풀린다고 봐야죠. 오늘도 한 끼 맛있게 잘 먹었네요. 요즘처럼 포장마차에서 소화제 생각나버리는 쌀쌀한 날씨에 딱 어울릴만한 안주인 이 생삼겹 주물럭집 어떠셨나요? 더 추워지기 전에 꼭 한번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리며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는 계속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수막 한번 잘못 걸었다가 돼지김치찌개를 영원히 사천구백 원에 팔게 돼버린 집. 하지만 이마저도 삼겹살을 시키면 공짜로 내어주시는데 오지게 두툼한 한돈 생삼겹살 한 쌈 말아먹고 달달한 소화제 한 잔에 찌개 한 입까지 떠먹으면 해장까지 돼버리는, 거기에 환상마무리 볶음밥까지 입이 즐겁고 가격까지 착해 빠진 정통 생삼겹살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돼지랑찌개랑 영상은 다들 보셨나요? 정말 소화제 오지게 들어가는 찐맛집인데 알고리즘의 선택을 못 받아 조회수가 바닥을 치고 있네요. 항상 야심작이라 생각한 녀석들은 기대 못 미치고 생각지도 못한 영상들이 조회수가 빵빵 터지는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 너무 맛있게 먹고 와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다고 봐야죠. 이 집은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해 있고 동암역에서 도보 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차를 가져가시는 분들도 가게 앞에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 업로드했던 소곱창 전골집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곱창 전골집도 조회수 빵빵 터질 거라는 엄청난 기대를 했었다고 봐야죠. 가게 내부는 메인홀의 천장이 높아 연기통이나 환기통이 따로 설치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꽤나 쾌적했습니다. 혼밥러들도 많이 방문하는 집이고 퇴근하고 일 차로 가기 딱 좋은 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메뉴판 보시면 구독자 여러분들도 동의하실 거라고 봅니다. 생삼겹살이 백팔십 그램에 만 삼천 원이라는 착한 가격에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이 집 단골 혼밥러들 최애 메뉴 사천구백 원짜리 김치찌개. 삼겹살 맛있는 집은 많지만 이 집처럼 질 좋은 고기에 가격까지 챙겨버리는 집은 찾기 힘들다고 봐야죠. 밑반찬은 깻잎 장아찌에 황태무침, 파절이가 나와주고 묵은 김치를 필두로 구워 먹어야 하는 멤버들은 불판이 각자 포지션에 정확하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명장 퍼거슨 감독도 삼겹살 먹을 때는 늘 이 포지션으로 선발 명단 꾸린다고 봐야죠. 요런 찰진 드립 구사해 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 봅니다. 저 아재 한 끼에 피와 살이 된다고 봐야죠. 저 아재 한 끼 사실상 이 집 오는 이유가 바로 이 황태무침 때문입니다. 이 집만의 특별한 밑반찬이자 삼겹살과 오지게 궁합이 맞아버리는 녀석인데요. 이렇게 한 젓가락 떠서 두툼한 녀석 위에 올려가 한 입 찢어지게 먹어주면 캬, 소화제 안 먹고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다고 봐야죠. 아무래도 고기가 워낙 두툼하다 보니 이 집 오면 항상 후추를 좀 가져달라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후추 뿌려 구워 드셔보세요. 풍미가 한층 더해질 겁니다. 그렇게 이 녀석들을 지글지글 익혀주며 소화제 한 잔 먹어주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일단 가득 차버린 불판이 비주얼부터 합격점이고요. 진형이 흐트러지지 않게 오와 열을 맞춰 정성을 다해 구워봤습니다. 자, 비주얼 어떠신가요? 오늘도 제 슬로건처럼 한 끼 제대로 먹겠다고 봐야죠. 고기 먹을 때 공깃밥 무조건 시켜버리는 저 아재 한 끼. 오늘도 한 공기 시켜가 여러 구성으로 쌈 오지게 싸먹어봤습니다. 황태무침이 특별하기 때문에 조금 강조해드려서 그렇지 일단 기본적으로 고기가 너무 맛있습니다. 아무리 냉삼이 유행한다 한들 이 두툼한 형님을 따라올 수 있겠습니까? 무료로 내어주시는 돼지김치찌개도 한술 떠묵고 역시 안 내주면 섭한 계란찜도 떠묵고 비싸서 구경하기 힘든 부추도 곁들여가 계속해서 소화제 먹어버렸네요. 이쯤 돼서 삼겹살 이 인분 더 추가해봤습니다. 남자 셋이 방문했는데 바로 오 인분 시키면 좀 부끄럽기도 하고 퍼거슨 감독이 교체 선수 활용하듯 한 템포 쉬어가는 게 국룰이라고 봐야죠. 역시나 계속해서 소화제를 부르는 비주얼이고요. 야무지게 익혀 배가 찢어지게 먹어봤습니다. 사실 요 정도 먹고 일어났어도 늘 그랬듯 제 발가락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배가 빵빵해져 있었으나 이 볶음밥을 안 먹고 나오면 박지성 선수 경기 보려고 새벽까지 안 자고 기다렸는데 퍼거슨 감독이 선발에서 우리의 캡틴을 빼버린 것 마냥 아쉬워버리는 각이라고 봐야죠. 메뉴판에는 셀프 볶음밥이라며 떡하니 써붙여 놓으셨으나 친절하게 와서 직접 볶아주십니다. 뭐 이거야 그때그때 손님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고요. 이 집의 마스코트 황태무침 올려보고 부추도 올려보고 하, 이 느낌을 굳이 표현해드리자면 박지성 선수 해트트릭한 경기 라이브로 본 기분이라고 봐야죠. 그렇게 생삼겹살 오 인분, 맥주 두 병, 소화제 세 병, 공깃밥 두 개, 셀프볶음밥 두 개 다 해서 구만 천 원 계산 완료하고 가게를 나왔습니다. 퀄리티 좋은 고기에 가격까지 야무지게 챙겨준 이런 집 요즘 정말 찾기 힘들다고 봅니다. 한 끼 제대로 맛있게 먹고 나와서 쐬는 조금은 차가워진 바깥바람이 기름 냄새를 싹 날려주는 기분이네요. 정리하자면 경기 회복 안 될 테니 이 집 김치찌개는 영원히 사천구백 원이라고 봐야 하고요. 그마저도 고기 시키면 무료로 내어주시고요. 파김치도 무지하게 맛있는데 이 황태무침과 삼겹살의 조합이 워낙에 독보적이라 저 아재 한 끼의 발길을 계속 사로잡아준다고 봐야 하고요. 두툼한 생삼겹살이 백팔십 그램 기준 만 삼천 원이라는 절대 비싸지 않은 가격에 맛과 퀄리티까지 제대로 챙겨주는 집이라 사실상 삼겹살 배 터지게 먹고 싶을 때 무조건 방문각 잡는 집이라고 봐야 합니다. 혼밥족들도 김치찌개 먹고 싶을 때 방문하시면 넉넉한 인심에 기분까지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이 집 어떠셨나요? 많은 기대를 하고 올리면 조회수 안 나와버리는 법칙이 깨지길 진심으로 바래보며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는 계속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솥뚜껑 삼겹살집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 녀석은 주문을 했습니다.
삼겹 두 개, 항정 하나랑 진로 하나랑 카사 아 뭐야, 텔 하나 주세요.
분명히 들으셨죠? 그런데 간판값 제대로 하는 솥뚜껑 삼겹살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정말 추워졌네요. 제가 추위를 좀 잘 타는 편인데 그래서 오늘 부스터샷을 맞아봤습니다. 모더나 덕에 안 춥다고 봐야죠. 요즘 같은 시국에는 결혼을 하는 사람도 초대를 받는 사람도 서로의 눈치를 보게 되는 참 서글픈 상황인데요. 저도 결혼식장을 가본 지가 거의 일 년도 더 된 것 같습니다. 결혼식이 끝나면 지인들과 꼭 하는 얘기가 있죠. 아, 오늘 여기 뷔페 맛있네. 혹은 아, 여기 뷔페는 먹을 게 없네. 대한민국 사람들 대화 소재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먹는 얘기라고 봐야죠. 갑자기 왜 결혼식 뷔페 얘기를 하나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건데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 무려 열여섯 개의 스키다시를 내주시는데 정말 리얼로 밑반찬 받다가 헛웃음이 나와버립니다. 오늘 영상 기대하셔도 좋다고 봐야죠. 이 집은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해 있고 디엠씨역에서 도보로 약 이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주차는 좀 힘든 곳이라 봐야 하고요. 이쯤에서 메뉴판이 궁금하셨을 건데 이 모든 스키다시를 포함한 생삼겹살 가격이 일 인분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집 남긴 남는 거겠죠. 스키다시 추가 시에는 보시는 것처럼 추가 지불을 해야 하는데 단언컨대 씨름 선수급 아니면 추가하실 일 없다고 봅니다. 세 명이 가서 삼겹살 삼 인분 시키고 더 못 시킨 집은 이 집이 처음이에요. 이런 귀한 집 소개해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 봅니다. 저 아재 한 끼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고 봐야죠. 어찌됐건 고깃집에 왔으니, 그것도 요즘 찾아보기 힘든 솥뚜껑집에 왔으니 고기 한번 야무지게 구워 올려 보겠습니다. 솥뚜껑의 장점이 화력이 좋아 이렇게 두툼한 녀석들도 겉바속촉으로 제대로 익혀준다는 데 있죠. 요거 요거 때깔 한번 보십시오. 소화제 안 꺾어줄 수가 없다고 봐야죠. 고기의 맛은 솔직히 지난주에 업로드했던 삼겹살 김치찌개집이 더 맛있긴 합니다. 두 집 모두 국내산 생삼겹이긴 한데 차이가 약간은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충분히 맛있다고 느끼실 맛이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집은 스키다시가 장점인 집이니 스키다시 얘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이날 제 one pick은 이 김치말이국수였습니다. 이 녀석이 옆에 있어주니 삼겹살 때문에 느끼할 틈이 없더군요. 삼겹살 얹어서 육삼냉면처럼 먹어봐도 맛있었네요. 그리고 기억에 남는 녀석들이 이 갈비만두와 로제 파스타. 영상 초반에 밑반찬 받다가 헛웃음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파스타 나올 때가 특히나 그랬습니다. 솥뚜껑 삼겹살집에 로제 파스타가 웬 말인지. 다행히 맛은 달달하니 아주 좋네요. 육회도 상태가 나쁘지 않았고 오랜만에 맛보는 타코야끼와 칠리새우, 그리고 떡볶이와 콘치즈, 김치전과 치킨윙, 초밥과 롤, 돼지 껍데기와 해쉬 브라운에 소떡소떡까지. 사실상 로제 파스타뿐만 아니라 모든 반찬이 삼겹살집에서는 절대 보지 못했던 녀석들이라 생전 처음 보는 풍경을 연출해주고 있었습니다. 뭐 소화제는 계속 줄줄 들어갑니다. 고기 익는 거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널린 게 안주입니다. 끝으로 저 아재 한 끼 볶음밥 안 먹을 수 없겠죠. 정말 배가 너무 불렀지만 일 인분 주문해봤습니다. 역시나 입안 마무리를 제대로 해주네요. 요거 안 시키면 양치 안 하고 자고 일어난 것 마냥 찝찝하다고 봐야죠. 그렇게 삼겹살 이 인분, 항정살 일 인분, 소화제 세 병, 맥주 두 병 다 해서 육만 칠천 원 계산 완료하고 가게를 나왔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도 너무 푸짐해버리는 양이 사람 절로 미소 짓게 해주네요. 특히나 아이들 환장할 것 같네요. 정리하자면 일단 솥뚜껑에 삼겹살 굽는데 맛없을 수가 없고요. 끝도 없이 나와주는 스키다시는 사실 하나하나의 맛을 평하자면 그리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웬만한 뷔페급 이상의 맛은 내준다고 봅니다. 뷔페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초딩 입맛이신 분들에게 강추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비싸지 않은 가격 덕분에 계산하고 나올 때 충분히 만족하고 나오는 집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양보단 질이신 분들이나 미식가이신 분들에겐 비추드리니 참고하시고요. 어린 시절 부모님 손에 이끌려 결혼식장에 가게 되면 뷔페 먹는 재미가 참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요즘 어린이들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저와 같은 뷔페 먹는 즐거움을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 가슴이 아프네요. 하루빨리 세상이 정상으로 돌아오길 학수고대해보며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는 계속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